오렌지 카운티 한인사회 최대 축제인 한인축제가 사흘간 일정으로 막을 올렸습니다. 제29회 오렌지 카운티 한인축제가 가든그로브 블루버드 선상에 위치한 코리아타운 파킹장에서 열리고 있습니다. 축제장은 한인들에게 오랫동안 못 봤던 옛 친구들과 이웃을 만나 웃고 떠들며 먹거리를 즐기고 공연을 보는 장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
이래서 참 만남의 장소가 되어서 여러 참 우리 교민들은 축제 언제 하나 언제 하나 하면서 기다리는 그런 우리가 정감을 느끼는 이 오렌지 축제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.
한국의 재래식 장터를 그대로 떠온 것처럼 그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는 오렌지 카운티 한인축제 장터에서는 상인들이 서로 소리를 지르며 홍보 활동에 발벗고 나섰습니다.
뭐 글쎄요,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좀 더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 드리고 또 이렇게 무료 상품 증정해 드리면서 또 이렇게 말동무 되어 드리고 그냥 그 정도로 그냥 즐거운 즐거운 행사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
부추전, 그다음에 또 손님들이 항상 좋아하는 그 옥수수, 또 오뎅 이런 거를 준비해서.
한 부스에서는 미국 페스티벌에서만 볼 수 있는 funnel cake를 선보여 한인들은 케이크를 맛보며 신기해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.
예, funnel cake는 약간의 그 와플과 팬케이크 비슷한 funnel로 만든 빵으로 만든 케이크로서 그 위에 휘프크림이랑 딸기를 얹어서 이렇게 이런 축제 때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.
축제를 찾은 한인들은 한인 축제가 열리기만 손꼽아 기다려왔다며 오늘로써 축제의 막이 올라 너무나 기쁘고 한국의 향수를 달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
전라도 식품 무슨 식품 하는 거 보니까 고향 생각 많이 납니다. <laughs>
예, 여기 오니까 한국 같아요. <laughs> 예, 미국 온 지는 얼른 오래돼요. 그래서 한국 같고 그냥 좋으네요.
축제장을 찾은 한 한인 2세는 한국의 재래시장이 무엇인지 체험도 해보고 한국의 전통 공연 등을 즐기고 있습니다.
저한테 제일 특이한 게 순대예요. 순대는 사실 먹어본 적이 없어서 좀 이상하게 생긴 것 같아서 좀 약간 뱀같이 생기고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그래서.
오렌지 카운티 한인 축제는 오늘 개막식을 시작으로 내일은 퍼레이드를 비롯해 올스타쇼, 그리고 일요일에는 씨름대회와 라틴 음악 페스티벌 등이 사흘간 이어집니다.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.